우리가 살다 보면 참 힘든 일을 겪을 때, 아, 왜 나는 왜 이렇게 힘들까? 나는 왜 이렇게 어려운 일들이 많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조금 쉽, 쉽게 아, 남들처럼 좀 쉬운 인생, 좀 편한 인생 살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돼요. 근데 지나고 나서 보면 그 고난과 그 어려움들이 나의 인생에 있어서 아주 훌륭한 영양분이 되어지고 또 내 인생을 굳건히 잘 세워갈 수 있는 그런 받침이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요즘 이제 봄이 되어지니까요, 꽃도 피기 시작하고 또 곤충들도 조금 이제 뭐 나오기 시작하게 될 것 같은데요. 그 나비는 나비로 태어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나비는 알로 태어나서 이게 어, 애벌레가 되지 않습니까? 애벌레에서 번데기가 되고 고치가 되어서 거기서 그걸 뚫고 나와야 나비가 된다라는 거죠. 그냥 애벌레로 살다가 죽어도 뭐 상관은 없겠습니다. 그러나 애벌레였다가 그것이 고치를 만들고 그걸 뚫고 나와서 나비가 되는 것, 그게 더 좋은 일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봐요. 그 고치를 뚫고 나오지 못하면 그냥 그러고 끝나는 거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조금 더 성숙함을 향해 나아가야 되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그런 자리에 서야 됩니다. 그러려면 우리가 인생의 고난도 겪고 어려움도 겪어가면서 그걸 믿음으로 이겨나가게 되고, 그 믿음이 한 단계 더 성숙해지고 그 믿음이 더욱더 온전해지고, 그래서 최종적으로 정말 하나님, 하나님의 마음에 합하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지는 그런 성화의 단계까지 우리가 올라갈 수 있는 겁니다. 그냥 성장할 수는 없습니다. 그냥 한 번에 뻥 튀기듯이 우리의 믿음이 대단한 믿음이 되지 못합니다. 그 고난을 이겨내고 환난을 이겨내고 어려움을 이겨내면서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성숙한 믿음까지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거죠. 오늘 빌립보서 이 장의 말씀, 일 장에 이어서 이 장의 말씀을 계속 나누게 되는데요. 빌립보서는 이미 설명을 드린 대로 사도 바울이 로마의 감옥에 갇혀 있으면서 바울이 전에 복음을 전했던 빌립보 교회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이 바울은 원래 믿음의 사람이었느냐? 아니지 않습니까? 바리새인이었습니다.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었어요. 율법을 중시하는, 율법을 생명같이 여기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그가 다메섹으로 예수 믿는 사람들을 붙잡으러 가던 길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게 되죠. 그 만남을 통해서 이 바울이, 사울이 바뀌게 되고 변화되게 됩니다. 그러나 그 순간 그가 완전하게 변화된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는 광야로 내려가요. 무려 삼 년의 시간 동안 몸부림치게 되고요. 그러면서 그가 더욱더 성숙하게 되고 복음 전하면서 매도 맞고 감옥에 갇히고 배가 파손되고 이런 모든 환난을 겪어가면서 어떻게 됩니까? 목숨까지 내어놓을 수 있는 믿음의 자리에까지 서게 됐다라는 거죠. 그런 그가 인생의 마지막 때를 앞두고 빌립보 교회에게 오늘 편지를 계속 써 내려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인생을 살아나갈 힘을 얻고 계십니까? 네, 뭐 그러신 줄로 제가 믿을게요. 네, 네, 네. 여러분들은 우리 생극교회를 다님으로 인하여서 세상을 이겨낼 힘을 얻고 계십니까? 어떻게 대답이 더 커지죠? 네. 음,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인하여서 예수님께서 주시는 힘과 능력을 얻어야 됩니다. 우리가 이 교회를 다님으로 인하여서 교회 공동체 안에서 위로와 힘을 또한 얻어야 됩니다. 운동 경기하는 선수들을 보게 되면 원팀이라는 단어를 쓸 때, 쓰게 될 때가 있어요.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선수가 혼자 경기하는 경기 이외에 두 명, 뭐 다섯 명, 아홉 명, 뭐 열한 명 하는 경기들이 있어요. 그러면 다 생각이 다르고 마음이 다르지 않습니까? 그때 필요한 게 뭡니까? 우리는 한 팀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의 목적을 가지고 여기에 모여서 한 마음이 되고 한 뜻이 되어서 이 경기를 승리로 만들어 가야 된 하나의 마음, 하나의 공동체라는 것을, 하나의 팀이라는 것을 그들이요 마음에 새겨야 되는 거예요. 그게 아니면 내가 더 멋진 플레이를 해서 뭐 내 몸값을 더 올리겠어, 내 연봉을 더 올리겠어, 이런 생각밖에 할 수 없다라는 거죠. 여러분, 교회는 하나의 마음, 하나의 생각 가져야 됩니다. 교회는 서로 잘난 걸 자랑하려고 모인 데가 아니라는 거죠. 오늘 제가 성경을 일 절부터 사 절까지 함께 읽자고 말씀을 드렸어요. 성경을 읽으면서 제가 은혜 받았습니다. 왜요? 한 분도 튀질 않았어요. 네. 누구 하나 빠르게 읽지도, 누구 하나 느리게 읽지도, 누구 하나 소리를 더 크게 내지도 않으셨더라는 거예요. 어느 순간 우리는 서로를 맞춰가고자 하는 노력이 있었고, 그 짧은 시간에도 서로를 배려하는 마음이 우리에게 있었다라는 거죠. 여러분, 그 아름다운 마음을 지켜가시기 바랍니다. 제가 어렸을 적에 이렇게 보면요, 뭐 성경 이렇게 같이 읽읍시다 그러면 꼭 어떤 분이 막 목소리를 막 크게 내서 막 빨리 읽으시는 분들이 있었어요. 그런 분 못 보셨죠? 네, 독특한 분이에요. 충남에만 있는 분이에요. 네, 충북에는 없는 분인데 충남에 그런 분이 계셨었어요. 제가 어렸을 적에. 그래서 그분이 막, 근데 그게 한 교회도 아니고 또 다른 데도 있고, 네, 그러시더라고요. 근데 저희 성도님들 뵈니까 그렇진 않아요. 제가 그래서 오늘 일부러 한번 같이 읽자고 그랬습니다. 자, 오늘 일 절 보게 되면요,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이라고 빌립보 교회에게 이 질문을 던집니다. 여러분, 빌립보 교회는 문제없는 교회였느냐? 여러분, 문제없는 교회는요, 한 군데도 없어요. 문제없는 교회는 천국에 있습니다. 이 땅에 있는 교회는요, 다 문제가 있어요. 왜냐하면 다 생각이 다르고 추구하는 게 다르고 능력이 다르고 말투도 다르고, 어떤 분은요, 평상시 얘기하는 게 막 소리가 커요. 그래서 남들이 들으면 막 싸우자는 줄 알아요. 근데 그분은 그게 정상인 거예요. 빌립보 교회는요, 아마도 오늘 바울이 말하고 있는 일 절에 이 절에 있는 이런 문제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정확하게 뭐다라고 바울이 말하진 않아요. 반면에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서는 바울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야, 바울파, 아볼로파, 베드로파, 예수파 그러지 말라고 그랬어요. 파가 나뉘었다라는 거죠. 심지어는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개척한 바울을 비난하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야, 바울이 글씨, 글은 잘 쓰는데, 편지는 잘 쓰는데, 우리 말하면 이제 책은 잘 쓰는데 설교는 별로야, 말을 잘 못해, 이런 아주 바울을 공격하는 사람들도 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바울이 인정을 해요. 그래, 나 말 잘 못해 그랬어요. 어찌 보면요, 바울이 말을 잘 못해서 이 많은 성경을 기록한 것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에게 어떤 약점이 있어도, 나의 어떤 부족함이 있어도요, 여러분 그것 때문에 낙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요, 그런 나를 들어 쓰셔서 뭔가 또 다른 일들을 이루어 가시기 때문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 주변에 누가 조금 부족해도, 누가 조금 연약해도, 여러분 그런 사람들 보고 이상하게 생각할 필요 없어요. 하나님은요, 그런 사람도 들어 쓰시는 것이고요, 그런 사람들을 통하여 더 놀라운 일들도 이루어 가시기 때문이다라는 거죠.
바울이 이 빌립보 교회를 향하여 오늘 이 장 일 절에 이렇게 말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그래요. 여기서 중요한 건 무엇이, 중요한 말씀이 무엇이겠습니까? 그리스도 안에서예요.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여기서 권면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권면을 뭐 어떤 분들은 설교라고도 표현하긴 합니다만 서로 격려해 주는 겁니다. 교회는 세상에서 치열하게 싸우던 사람들이 다시 모인 자리에 다시 모여서 뭐 하는 겁니까? 서로를 위로하고 격려하는 자리가 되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교회는요, 비난하는 자리가 되지 말아야 돼요. 책망하는 자리가 되지 말아야 됩니다. 물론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책망은 여러분 잘 받아들이셔야 돼요. 그러나 서로가 서로를 책망하거나 공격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교회는 위로가 있어야 돼요. 주님 안에서의 위로가 교회 안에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위로도요, 사랑의 위로가 되어져야 됩니다. 그냥 위로해. 내가 널 위로해. 여러분, 이게 위로가 됩니까? 아, 여러분 위로 받으시기 바랍니다. 절대로 위로가 안 되잖아요. 전혀 위로가 안 돼요. 내 마음은 지금 찢어졌는데, 나는 정말 눈에 보이진 않지만 내 가슴에서 막 피가 철철 흘러내리는데, 여러분 반창고 하나 딱 붙여준다고 그게 위로가 되겠습니까? 안 되죠. 따뜻한 말, 따뜻하게 잡아주는 손, 따뜻하게 품어 안아주는 가슴. 여러분, 그런 사랑의 위로가 우리 교회 안에 계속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게 없으면요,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 상처받았는데 거기에 더 더해서 우리 몸에 더 생채기를 낸다면, 우리 마음에 더 아픈 말들을 꽂아버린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제가 제일 싫어하는 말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교회에 사랑이 없다라는 말을 전 제일 싫어합니다. 아, 우리 교회는 사랑이 없어요. 저는 그 말을 제일 싫어합니다. 사랑이 없다라는 게 뭡니까? 아픔을 주는 거지 않습니까? 상처를 주는 거예요. 교회는 위로와 사랑이 있어야 됩니다. 세상에서 치열하게 영적인 전쟁터에서 상처나고 피 흘리고 돌아온 이들을 교회 안에서 위로하고 격려해 줘야 되죠. 그래서 다시 치료받고 힘을 내서 다시 또 영적인 전쟁터로 나가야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오늘 이 하루도 믿음으로 살려고 얼마나 부단히 노력하셨습니까? 누가 날 욕하는데도 참아야 되고, 누가 날 비난하는데도 참아내야 되고, 예수님 십자가 생각하면서 우리가 살아나야 돼, 살아온 삶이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서로를 위하여서 주님의 사랑으로 위로해줘야 되고요. 또 성령의 어떠한 교제에 대한 말씀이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교제하는 거 참 좋습니다. 어, 속회 공동체에서 교제하는 거 좋고요. 선교에서 교제하는 거 좋고, 어떤 나와 좀 가까운 분들과 교제하는 거 좋아요. 같이 밥도 먹고 차도 마시고 이야기도 하는 거 좋아요. 그러나 그것이 성령 안에서 되어지는 교제가 되시기 바랍니다. 그냥 같이 만나서 하고 웃다가 끝나면 인간적인 관계로서는 조금 더 가까워질 수는 있겠지만 영적으로 성장이 없다라는 거죠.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우리가 모여서 함께 이야기 나누고 교제하면서 우리가 정말 우리 아픔까지도 드러내어 놓을 수 있는 영적인 관계들을 만들어 가야 됩니다. 교회가 그런 교제가 있어야 되죠. 어떤 교제입니까? 바로 성령의 교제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성령 안에서의 교제함이 있어야 되고 긍휼이나 자비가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교회가 이런 긍휼과 자비가 없다면 세상보다 악한 곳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절 보면요, 마음을 같이하여 그랬어요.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어라 그래. 다 같은 말이에요. 마음을 같이하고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품어라 그랬습니다. 아마도 빌립보 교회가 에베소 교회처럼은 아니지만, 고린도 교회처럼은 아니지만 뭔가 문제가 생긴 거예요. 교회에 균열이 오기 시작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울은요, 빌립보 교회를 향하여 마음을 같이 해야 돼. 같은 생각을 가지라는 겁니다. 같은 사랑을 가지라는 거예요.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품으라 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이러한 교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교회는 한 마음이 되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한 뜻이 되어져야 됩니다. 뜻을 합해야 됩니다. 그러려면 생각이 다르죠. 마음이 다르고 뜻이 다른데 어떻게 같은 걸 가집니까? 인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사람들을 인정해 주고 존중해 주는 거예요. 여러분, 한 마음, 한 뜻. 최종적으로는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하나님의 뜻에 합한 그런 마음을 우리가, 그런 생각을, 그런 목표를 가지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제 생각과 여러분들 생각이 달라요. 그럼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어떻게 하시겠어요? 목사 생각과 여러분 생각이 달라요. 그럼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여러분 기다리세요. 제가 생각을 꺾을 겁니다. 네. 여러분, 나와 생각이 다른 사람과 이야기할 때 그 사람의 생각을 존중해 주시고요. 그 사람의 생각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다면 내 고집을 꺾어야 됩니다. 근데 생각해 보니까 나는 하나님의 뜻인 것 같은데 그 사람이 아닌 것 같아요. 그러면 기도해 보셔야 됩니다. 정말 내 뜻이, 내 생각이, 내 주장이 하나님의 뜻과 합당한 것인지 여러분 기도해 보셔야 돼요. 그래서 교회는요, 내 생각은 좀 내려놓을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의 생각을 존중해 줄 수 있어야 돼요. 그래야 마음을 같이 하는 거예요. 부부간에도 그렇지 않습니까? 왜 부부싸움 합니까? 안 해보셔서 모르시죠? 네. 생각이 다르니까. 그럼 생각이 다른 건 당연하죠. 근데 내 생각이 더 맞다고 주장하니까, 내 생각은 옳고 당신 생각은 틀렸다고 생각하니까 싸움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걸 끝까지 주장하다 보면 싸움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때 어느 순간 내가 먼저 고집을 꺾으면 됩니다. 먼저 내 주장을 내려놓으면 절대 싸움이 안 돼요. 어떤 분들은요, 아예 말을 안 해요. 말을 안 하면 싸움이 안 됩니까? 말을 안 하면 더 답답하다고, 더 화가 난다고. 자, 삼 절 보겠습니다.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라 그래. 주님의 일을 하는데 어떤 일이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라고 바로 말합니다. 자기 이름을 내려고 하는 거죠. 자기를 더 내세우려고 하는 겁니다. 어쨌든 결과는 나올지 몰라요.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께 영광이 되지 않습니다. 이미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어떻게든 뭔가 만들어낼 수는 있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이 되느냐? 그게 아니라면 그런 일은 안 하는 게 낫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안 되는 일이라면 차라리 아무것도 안 하는 게 나아요. 뭔가 하겠다고 다투고 싸우고 허용을 하는 것보다는 안 하는 게 나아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라고 그랬어요. 그래, 너 잘났어. 이게 아닙니다. 절대 그런 거 아니에요. 우리가 주님의 마음을 닮아가야 됩니다. 주님이 섬기러 오셨습니까? 섬기, 섬기를 받으러 오셨습니까? 섬기러 왔다고 말씀하셨어요. 높아지려고 오신 게 아니라 낮아지려 오신 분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렇게 주님을 닮아가면 되는 거예요.
어떤 모임이든지 속회든 선교회든 서로가 겸손하며 온유함으로 다른 사람들을 높여주시기 바랍니다. 누구를 높이듯이요? 예수님 높이듯이, 예수님 대접하듯이, 예수님과 대화하듯이, 예수님 앞에 헌신하듯이 여러분 그렇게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요, 주님께서 역사하십니다. 주님이 도우십니다. 사 절 봅니다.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그래요. 여러분, 우리 일만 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 일도 해야 되지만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도 돌아볼 줄 알아야 돼요. 배려가 있어야 되고요, 격려가 있어야 되고요, 위로가 있어야 되고요, 힘을 북돋아 줘야 되고요. 그래서 바울은요, 그런 소식들이 전해져서 나의 기쁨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말해요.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진 일을 잘 감당하면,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교회가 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가 되어집니다. 표현은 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 이런데 매일 싸우면 어떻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 되겠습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 이래놓고 내가 주인이 되려고 하면, 내가 높임 받으려고 하면 어떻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가 되겠습니까? 주님의 사랑 안에서 여러분 서로를 격려하고 위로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 마음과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시기 바랍니다. 다툼과 교만을 버리고 겸손한 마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나의 유익보다 다른 사람을 돌아보는 진정한 섬김이 있으시기 바랍니다. 그런 교회가 되어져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우리 생극교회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